자, 그럼 유형학습 순서쌍과 좌표 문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직선에서 쓸 때에는 점 좌표를 여러분이 뭐로 쓰고 알파벳으로 쓰고 나서 뭐만 썼어? 수직선에는 좌표가 하나만 필요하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P점의 좌표를 쓴다 하면 여러분이 그냥 괄호 안에 해당되는 숫자 몇 개만, 한 개만 쓰면 됐어요. 근데 좌표 평면이 되면은 좌표 평면은 X축하고 Y축하고 존재해서 그 좌표가 두 개 존재해. X좌표 여기 거 있는 거죠. X좌표. Y축에 있는 거, Y좌표 여기 있는 거죠. 그러니까 A라는 점을 읽으면 X좌표인 것도 읽고 Y좌표도 읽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A라는 점이 X좌표면 3이죠. Y좌표는 3입니다. 그러니까 A좌표 쓸 때에는 3,4라고 써야 돼. 그래서 기호로 나타내라 그러면은 여러분이 A점 보면 X좌표가 3, Y좌표가 4니까 3,4 이렇게 쉼표 찍어가지고 3,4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 B. B는 여기 한 칸이죠. 1하고 여기는 하나, 둘, 셋, 그죠? 마이너스 3이네. 1, 마이너스 3 B가 됩니다. B. 1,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C. 지금 여기 있죠. 그럼 X좌표가 하나, 둘, 셋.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3이 쭉 내려오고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죠? 쓰면 되겠습니다. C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 다음 D. D는 왼쪽 한 칸 위로 한 칸이니까 X좌표가 마이너스 1고 Y좌표 1입니다. 그죠? 그럼 D는 마이너스 1, 1 이렇게 우리가 좌표를 쓸 수 있겠습니다. 별다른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더 간단한 거죠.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라. X좌표, Y좌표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자, 1번 보면 X좌표가 마이너스 5이고 Y좌표가 1인 점이니까 기호로 쓰라고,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기호로 쓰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A라고 써주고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콤마 1 쓰면 됩니다. 그죠? 이거 몇 사분면 있나? 2사분면에서 2사분면. 그죠? X좌표가 마이너스고 Y좌표가 양수니까. 또 물어볼 겁니다. 2번은요. X좌표가 3이고 Y좌표가 0인 점 B다. 이거는 3,0이니까 사분면이 아니고 어디 있는 거야? X축에 있는 거야. Y좌표인 건 X축에 있습니다. 뒤죽박죽 되면 안 돼. 사분면이 아니라니까? 축은 사분면에 안 들어가는 거야. 축이 사분면에 안 들어간다고. 무조건 1사분면이 아니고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서 나눠지는 영역이 4개니까 여러분이 이제 말하는 X축과 Y축은요, 어느 사분면도 안 들어간다고 하게 큰일 나. 그렇게 말하면. 알겠어? 1사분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 1사분면의 모든 점의 좌표는 X좌표도 양수고 Y좌표도 양수인가 0이 아니란 말이야. 알겠어요?
네.
알겠나?
네.
대답을 왜 안 하노? 틀린 사람은. 알겠어? 그지? 2, 4분면은 X좌표가 음수고 Y좌표가 양수. 그 다음 3, 4분면은 X좌표도 음수, Y좌표도 음수. 4, 4분면 X좌표가 양수고 Y좌표가 음수인 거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분면에는 축이 해당되지가 않아. 축은 1, 4분면, 2, 4분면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그 정수로 보면 0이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었잖아. 정수에서 양의 자연수, 양의 정수에서 자연수고 음의 정수 나오고 0 나왔잖아. 0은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었잖아. 그런 의미랑 뭐 똑같습니다. 구분점만 된다는 거죠. 그래서 2번은 B는 X축 위에 있는 점이다 되겠죠. 3번은 X좌표가 0이고 Y좌표가 마이너스니까 C니까 C 해가지고 0, 마이너스 2. 이거는 Y축 위에 있는 점, Y축 위에 있는 점. 어느 사분면도 아닙니다. 그 다음 4번 X좌표가 4이고 Y좌표가 마이너스 6인 거니까 4, 마이너스 6, 4, 4분면이지, 4, 4분면. 그래서 내용 한번 적으면 마이너스 5, 1은 제2사분면, 요거는 3, 0은 X축 위에 있죠. 0, 마이너스는 Y축 위에 있고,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몇 사분면 제 4, 4분면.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챙겨 놔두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 간단한 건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축이 있다, X축 위에 Y축이 있다는 거는 어느 쪽에도 있지 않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럼 X축, Y축 있는 점의 좌표 써보자 거죠. 이런 뜻입니다. 이것도 막히는 사람 있죠. X축 위에 있으면은 그냥 X좌표는 이때 Y좌표가 0인 거야. 0. 그럼 P라는 점의 좌표는 X좌표가 마이너스 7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7,0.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Y축 위에 있다면은 X좌표 0이고 Y좌표만 존재하니까 머릿속에 이렇게 떠올려. Y축에 있으면 0, Y. 아, 그죠? 그러니까 Y좌표가 1인 점 Q니까 Q는 0, 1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지금 제가 강조했잖아. 이거. 이런 말이 이제 나와야 돼. 이런 뜻이야. 어느 사분면 속하지 않다. 그럼 이건 축이야. 축, 축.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바로 축이라는 얘기야. 축. 그지? 축이니까 여러분 축에 있는 점이 뭐야? X축에 있는 점은 Y축에 있는 점이잖아. X축에 있는 점은 X좌표 있고 Y좌표 0이고 Y축에 있는 점은 0, Y좌표만 있거든. 그럼 둘 중에 하나인데 단서가 나왔잖아. Y좌표가 5라. Y좌표가 5라는 얘기는 이건 아니란 얘기지. 요거란 얘기입니다. 어떤 뜻인지 알겠어요? 둘 중에 하나니까. 그잖아? 그죠? X축 아닌 Y축인데 Y좌표가 5라고 나왔다는 거는 Y좌표가 5라는 거는 Y좌표 0이 아니라는 얘기니까 바로 0,5가 되겠죠. 정답 몇 번? 3번. 이런 식으로 혼동하지 않아요. 헷갈리면 뭐 헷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떠오르세요. X축 하면 X축에 있는 점은 X, 0, Y축에 있는 점은 뭐 0, Y 이런 식으로 떠올리면 문제 푸는데 지장이 있겠습니다.
자, 정리 싹 됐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좌표 평면이 A, 요게 어디 있다? Y축 위에 있다. 자, Y축 위에 있다 했으니까 여러분이 뭘 생각해? 0, Y. 그러면 누가 0이야? 얘가 무조건 0인가 얘가? 되겠습니까? 그 당연히 Y는 0이 아닌 거죠. 그러면 2a 빼기 5가 얼마? 0이죠. 그러면 2a는 5고요. A 얼마? A는 2분의 5지 뭐가 4야? 이거 계산 못합니까? 우변으로 5 이항하고 양변에 5 더한 거랑 똑같은 거 양변 2로 나누면 되잖아. 또 2분의 1 곱하거나. 어떻게 4가 나와? 2, 4, 8이면 8 빼기 5는 3이지 이 사람아. 여기 나올 리가 있냐? 그죠? 아, 4번이라 했다고? 못 믿어.
4번 했대요, 4. 4번이라 안 했대요, 이거.
자, 그 다음 좌표 평면 위의 도형의 넓이인데 여러분이 여기서는 사각형이든 삼각형이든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문제 나오면은 점이 막 이렇게 주어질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사각형이 나오더라도 막 뭐 여기 찍혔다가 요 삐딱하게 찍혔다가 막 요 삐뚤 찍혔다가 막 여긴 이렇게 찍혔다가, 그럼 이 사각형 구하라고 하면 넓이 구하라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될 거거든. 이런 넓이 사실상 못 구한다고. 그러니까 방법을 찾아. 만약 여러분이 규격을 안다 그러면은 이거를 덩어리를 만들어서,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 모양 만들어서 요 나머지를 직사각형으로 빼내는 거지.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으로. 뭐 이것도 이런 식으로 자르고, 뭐 이것도 사다리꼴로 자르든가 이런 식으로 잘라서 빼낸다는 얘기입니다. 정확히 구하는 방법 없다는 거야. 그치? 여건에 따라서. 알겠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약간 그 뭡니까? 좌표 평면에 점을 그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